저희 옛날에 언더에서 춤췄을 때 팀이에요. Body and Soul 하우스. No way, no way. 막 그 하우스 노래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아, 대중적인 하우스 노래 뭐 샤이니 View나 뭐 FX4 이런 노래 쳐야 돼요. 여기 스피커 좋다.
유겸아, 이쁘다.
네?
오늘 옷 이뻐. 오늘 옷이 이뻐. 옷 이쁘다고.
좋아? 그냥 전부 다 좋아. 마크 형 어디갔어요? 아, 진짜 똥마크. 난 네가 자꾸 눈이 가요. 콜라 체할 수도 있어. 나가면서 콜라 드삼요. <laughs> 네? 왜요? 왜요? 아, 예. 옛날에 너무 많이 쳤어. 쩔어? 아, 쩐다고. 아, 동영상 반응 쩐다고요. 아, 쩔어요? <laughs> 네. 아, 머리가 탈색 많이 해가지고 많이 끊겨서 안 만지면은 못 다니겠어요. 그래서 모자 쓰는 거예요. 아니, 굳이 그런 건 아닌데. 막 힙합, 저런 코트에 힙합 모자 쓸 순 없으니까.